이렇게 좋은 일 한다고 하니까 두 손 걷고 도와주시는 분들, 황 대표님, 그리고 변
맞아.
엄마한테 앉아있으면 그냥 이렇게 이렇게
대표님, 그리고 또 고생한 우리 황, 황 대표님 아드님,
아, 아드님 박수
아,
우리 건홍이, 건홍이, 아!
한번 쳐줘, 박수 한번 쳐줘야 될 것 같아.
군대 제대한 지 얼마 안 된.
건홍이가 어, 건홍이가 이제 마지막에 미래는 여기 이 남이 누나랑 결혼할 수도 있어요.
오, 지금 결혼 많이 하네요.
어, 미안해, 미안해.
제가 한번 밀어볼까요?
네?
밀어볼까요?
여자친구 있다며요.
양다리 누나, 양, 양다리 가능합니까? 홈인스토리가 백 회까지 가면 거의 결혼한다고 보면 되고요.
아, 백 개 가면은 결혼해야지.
어, 그 정도면 이제 결혼하는데 저희가 이제
아, 그러면 진짜.
책임져야지.
다 보셨다시피 한 명 한 명 다 우리가 공사할 때 묵묵히 뒤에서 건홍 친구는 도배하고 어, 아버지 뒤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
아, 맞아요.
그러니까.
노력하는 모습을 진짜 다 담긴 했지만 진짜 고생 많이 했어요. 묵묵하게.
예.
음.
그러니까 눈이 더 밑으로 더 처져가지고 지금 어디까지 처질까.
아니, 잠도 못 자고, 잠도 못 자고 매일 날 새면서 지금 수고 많았던 거예요.
맞아요, 진짜로.
그럼 다시 한번 박수 쳐주지 뭐.
아, 진짜 정말로 우리 그 정한수님과 이주민님을 위해서 이 많은 손길이 도움을 주신 만큼 정말 행복하고 그리고 건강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홈인스토리 외치면서 이제 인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.
홈인 스토리!
집 인테리어 사람과 공간의 이야기 홈인스토리 첫 번째 house makeover 성공!
성공!
와, 성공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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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성공했어!
와! 아니, 아니, 와, 진짜 고생 많이 했다, 진짜.
와, 진짜.
아니, 이렇게 일주일 동안 함께 홈인 집을 진짜 바꿔주는 느낌 어떠셨습니까?
네.
첫째 누나.
아,
아, 저는 정말 일주일이 보람 있는 날이었고요.
네.
그 가족분들이 다 좋아하는 모습을 보니까 마음이 뭉클하고 행복했어요.
음, 아, 정말.
어, 와, 이제 둘째 엔제, 둘째 누나.
이제, 음,
아, 저는 이렇게 집 짓는 거에 큰 의미가 있을 줄 몰랐는데 그냥 단순히 집을 짓는 게 아니라 이분들의 어떤 삶의 터전을 마련해 드린다는 마음에 굉장히 뿌듯했습니다.
음, 음, 음.
와, 마지막으로 우리 셋째 누나까지.
어. 네, 저는 정말 오늘 우리 가족분들을 만나고 나서 마치 내 가족의 집이 완성된 것처럼 굉장히 행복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그 가족분들이 이곳에서 정말 멋지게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,
와, 저도 새 누나들의 이제 보필로서 열심히
맞아요. 아우,
네.
임해봤는데요. 다음에 또 어떤 집이
음.
예,
저희에게 또 이렇게 행복을 저희가 드릴 수 있는 집이 올지 너무 궁금하면서
예.
네.
기대가 되면서
음.
예.
또 열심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좋습니다. 네, 그러면 행복이 넘치는 공간, 사랑이 넘치는 사람들의 이야기, 홈인스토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.